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 공감 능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일곱 가지 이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깊은 공감 능력과 뛰어난 통찰력을 지닌 성격 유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의 감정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끼고 숨겨진 동기와 의도까지 꿰뚫어보는 경향이 있죠. 이러한 공감 능력은 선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깊은 유대감과 이해를 선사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아이엔에프제이의 공감 능력은 악한 사람들의 에고를 꿰뚫어보고 큰 두려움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왜 아이엔에프제이의 공감 능력은 악한 사람들에게 위협적으로 다가올까요? 지금부터 그 일곱 가지 이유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아이엔에프제이의 특별한 능력이 어떻게 어둠을 드러내고 정의를 구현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맹목적으로 순응하지 않습니다. 직장, 연인 관계, 가족, 심지어 스쳐 지나가는 낯선 사람까지 악한 사람들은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맹목적으로 순응하는 희생자들이 가장 큰 영향을 받죠. 때로는 세상에 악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은 사회의 구조 속으로 교묘하게 스며들고 있음을 우리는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를 두려운 존재로 만드는 한 가지 이유는 바로 필요한 질문을 던지고 순응하지 않으려는 그들의 태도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타고나게 깊이 생각하고 단순히 보여지는 것을 넘어 그 뒤에 숨겨진 의도를 파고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의 규칙이나 통제가 겉으로는 질서정연해 보여도 그 안에 혹시 나쁜 의도가 숨어있는 건 아닌지 끊임없이 고민하죠. 이런 아이엔에프제이의 사고방식은 그저 주어진 대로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다소 비논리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엔에프제이의 이러한 시각은 맹목적으로 따르던 사람들조차도 자신이 옳다고 믿었던 방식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권력을 가진 악한 사람들에게는 불행한 일이지만 바로 이런 아이엔에프제이의 사고방식이 사회를 해로운 혼란에서 벗어나게 하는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죠. 두 번째, 악한 사람들의 숨겨진 동기를 꿰뚫어 봅니다. 악한 성향을 가진 사람과 관계를 맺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 관계에서는 탐욕, 방해, 자기 중심성만 중요해져서 주고받음이 완전히 불공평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애적이거나 반사회적이고 심지어 사이코패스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힘든 부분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이엔에프제이는 숨겨진 문제를 쉽게 알아차리고 의도적으로 관찰할 수 있어서 그들을 겁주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아이엔에프제이는 악한 사람들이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모든 고통, 슬픔, 불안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능력 때문에 피하는 게 더 나을 사람들에게까지 끌리는 독특한 공감 능력을 가질 수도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 공감자는 이러한 깊은 이해를 분명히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이 포기했던 잃어버린 영혼들을 다룰 수 있게 해줍니다. 권력, 돈, 칭찬, 호의 같은 겉으로 드러나는 욕구를 채워주기보다는 아이엔에프제이는 모든 악한 사람이 마음속 깊이 감추고 있는 불안감, 사랑의 결핍, 자신감 부족이라는 더 깊은 감정을 드러내려고 노력합니다. 세 번째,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외향적 감정 기능 덕분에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이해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 폭발, 예상치 못한 기분 변화, 심지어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에도 쉽게 당황하지 않습니다. 속으로는 무슨 생각을 하든 겉으로는 침착하고 흔들림 없는 평온함을 유지하죠. 그들은 앉아서 관찰하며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때로는 아무 반응도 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태도만으로도 광적인 사람들은 불안하고 의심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대화나 논쟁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표현으로 상대를 압도하려는 사람들에게는 아이엔에프제이의 흔들림 없는 태도가 의도치 않게 그들의 힘을 거의 즉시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평소 전략이 왜 예전만큼 효과적이지 않은지 의문을 품게 할 뿐만 아니라 아이엔에프제이가 가진 이 신비로운 분위기가 대체 무엇인지 궁금하게 만들어 혼란에 빠뜨리죠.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듯한 큰 반응을 보이지 않음으로써 아이엔에프제이는 관계를 완전히 끊는 한이 있더라도 어떤 불도 즉시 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침묵은 말보다 훨씬 더 크게 울려 퍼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악명 높은 아이엔에프제이의 영혼을 꿰뚫는 응시. 흔들림 없는 침착한 외면과 더불어 아이엔에프제이 성격 유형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혼을 꿰뚫는다고 표현하는 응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응시라고 불리는 이 꿰뚫어 보는 시선은 단순히 관찰하는 것인지, 깊이 생각하는 것인지, 멍하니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겉모습 너머를 읽으려는 것인지에 따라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내향적 직관, 외향적 감정, 그리고 주로 외향적 감각 기능의 조합 덕분에 그들의 눈은 분석 대상에 고정되어 시각적으로 관찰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까지 듣고 감지하여 더 큰 그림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일반적인 사람에게 이 시선은 누구든 노출되고 불안하게 만들 수 있지만 악한 길로 향하는 숨겨진 불안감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영혼을 꿰뚫는 시선은 아이엔에프제이가 자신 안에서 무엇을 발견할지 두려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습관은 아이엔에프제이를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도 더 위협적이고 심지어 가까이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으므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악한 사람들은 이 시선 앞에서 움찔하고 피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완전히 반대되는 권력 감각으로 움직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친화력, 연민, 평등, 배려 같은 긍정적인 가치에 본능적으로 이끌립니다. 이들에게 친절함은 곧 힘이자 동기가 되죠. 반면 악한 사람들은 권력, 관심, 자기중심적인 행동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마치 선과 악의 싸움처럼 이들은 완전히 반대되는 곳에서 힘을 얻는 셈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남에게 두려움을 주려 하지만 아이엔에프제이의 근본적인 동기인 사랑은 따뜻한 삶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두려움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악한 사람들은 인간적인 애정과 부드러움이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근본적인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인간관계에서 친절함이라는 은근한 힘과 숨겨진 상처를 가진 사람들을 이해하는 능력을 최전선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엔에프제이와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종종 아이엔에프제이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를 일으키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스스로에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도덕적으로도 뛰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리더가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이 공감 능력이 뛰어난 유형은 삶의 우선순위와 목표 설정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곤 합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런 아이엔에프제이의 모습은 온순해 보여 쉽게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악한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사실 악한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를 처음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습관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적인 행동에 쉽게 넘어갈 완벽한 희생자로 볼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되기도 하죠. 하지만 악한 사람들이 아이엔에프제이가 가진 삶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경험하는 순간 아이엔에프제이의 원래 수동적인 태도는 완전히 바뀝니다. 건강한 아이엔에프제이가 얼마나 진정으로 자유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지를 보면서 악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고 심지어 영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거울처럼 비추는 경향이 악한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행동을 맛보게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악한 사람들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거짓된 행복과 아이엔에프제이의 진짜 행복이 얼마나 다른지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악한 사람들에게 독특한 방식으로 두려움을 주죠. 또 다른 경우에는 비도덕적인 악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아이엔에프제이가 기꺼이 가르쳐주는 인생 교훈을 필요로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악한 행동을 거울처럼 비춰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리고 그런 행동을 당하는 게 어떤 기분인지 직접 깨닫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그들의 행동을 따라하는 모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거의 힘들이지 않고 때로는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거울처럼 비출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남에게 두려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두려움을 안겨줄 수 있죠. 대부분의 경우 세상에 악하고 사악한 사람들은 권력과 지배력을 얻으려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맞설 틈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엔에프제이가 무심코 같은 부정적인 것을 흡수했다가 다시 내뱉으면서 악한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를 평소보다 더 두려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